안녕하세요. 김시득 원장입니다. 저번에 이제 기본 베이직 중요하죠. 물론 기본 베이직 제일 중요합니다. 1번, 2번, 3번, 그리고 4번, 또 5번 이렇게 보내드리는데, 오늘은 6번 베이직을 이제 기본 베이직입니다. 이거는 기본 베이직 6번. 제 영상에 물론 이제 작년에 찍은 건 6번까지 했었고, 올해는 7번서부터만 나갔었죠. 기본 베이직. 그래서 다시 또 정리를 해서 또 많이 업그레이드된 춤을 가지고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지금 보내드리느라고 다시 재촬영을 한 겁니다. 자, 이제 참고하시고. 자, 이제 6번은 여성, 제목이 여성 불러들이기예요. 여성을 내 옆으로 불러들이기입니다. 여성을 내 옆으로 불러들일 때는 어떻게 불러들일까요? 양쪽 사이드로 불러들여요. 리듬 댄스는 어떤 댄스가 됐든 간에 246 따닥발, 비빔발, 66발, 어떤 프리 댄스 다 모든 것이 정적인 춤으로 우리가 합니다. 정적인, 약간 동적인 춤도 섞여 있지만 순간적으로 보편적으로 기본 베이직이나 이 장르는 거의가 정적인 춤으로 많이 추는 거죠. 그래서 양쪽으로 다 불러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만 하지 않고 왼쪽, right, left를 다 불러드리는데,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남자가 체인지 바를 이제 많이 써야 됩니다. 여성인 또 어떻게 들어와야 되나, 요거 좀 강의를 우선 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남성이 이렇게 서 있을 때 여성이 앞에 있지 않습니까? 여성이 앞에 있을 때 남성이 항상 내가 서 있는 자리로 들어올 수 있게끔 여성을 여기를 비켜줘야 돼요. 비워줘야 돼요. 제일 중요한 겁니다. 여성이 이게 마주보고 서 있는데 손을 갑자기 당기면은, 들어오라고 당기면 여성은 피해서 이렇게 뿐이 올 수가 없어요. 여성이 직진을 해서 들어와야 편하게 들어오고 이쁘게 들어오는데, 남성이 딱 버티고 있으면서 여성 들어와 하고 표시를 했는데 여성은 이게 뭐야? 당황을 하면서 옆으로 갔다가 돌리니까 회전도 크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고 당황을 해요. 이때 부드럽고 아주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추는 방법이 남성이 여기를 비켜줘야 됩니다. 이 자리를. 자, 어떻게 비켜줄까요?
남성이, 여성이 항상 왼발 나올 때 리드가 시작되죠. 오른발 들어갈 때는 리드를 못합니다. 오른발 들어갈 때는 밑으로 빠지기 때문에 못합니다. 리드를. 왼발 전진할 때 리드를 하는 겁니다. 이때 반대발이기 때문에 여성은 오른발로 들어갈 때 남성은 이 자리를 비우기 위해서 옆으로 이렇게 살짝 비워줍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해요? 2, 3, 4, 6. 우리가 기본 베이직 3번 베이직이죠. 이렇게 비켜줍니다. 옆으로. Left 쪽으로, 왼쪽으로 여기서 여기 서 있던 자리를 2, 3, 4, 6을 합니다. 그럼 남자는 오른발 떨어졌죠? 여성은 비켜줘서 당기기 때문에 얼마나 편안한지 왼발로 2, 3, 4 회전을 하고 6 이렇게 들어갑니다. 근데 안 비켜주면 어떻게 돼요? 남성이 안 비켜줬으면 이렇게 못 들어가고 일로 가야 됩니다. 일로 가니까 회전도 세고 휘청거리고 내가 어디를 봐야 될지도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남성이 여기서 위치 선정을 해줘야 된다. 어떻게? 이 자리를 비워줘라. 여성이 들어올 수 있게끔. 리드하는 사람은 남성이지만은 춤은 여성을 위해서 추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편해요. 그럼 춤을 잘 추시는 거예요. 여성을 편안하게 해주면은. 자, 여기서 이 자리를 비워줍니다. 2, 3, 4, 6 했을 때 남자는 오른발 떨어졌어요. 근데 여기서 여성이 자, 2, 3, 4, 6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오른발 떨어지죠? 그럼 남성이 여기서 왼발 떨어졌는데 여성을 불러들였어요. 여기서 오른발에서 불러들였어요. 여기서는 피하는 겁니다. 위치 선정 2, 3, 4 오른발 떨어졌을 때 오른발에서 리드죠. 그런데 여성이 오른발 돌고 나면 오른발 떨어져요. 왼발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면 기본적으로 하자면은 2, 3, 4 하면 남성 왼발 떨어지잖아요. 안 되죠. 그래서 여기서 체인지발을 해줍니다. 여기서 체인지발 오른발로 여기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왜 안 될까요? 들어가서 체인지를 하면 이만큼 또 물러나기 때문에 여성이 저기서 멀리 여기까지 못 옵니다. 제자리에서 여기서 남성 2, 3, 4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오른발로 2, 3, 4 4를 살짝 찍어요. 옆으로 찍고 6, 6을 놓으면 안 됩니다. 찍고 찍고입니다. 이거는 걷고 걷고가 아니라 찍고 찍고. 처음에는 2, 3은 걷습니다. 2, 3 찍고 찍고. 그러면 다시 오른발에 들어가죠. 오른발로 시작을 했는데 2, 3, 4, 6 하면 다시 오른발 들어갑니다. 이때 체인지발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성은 이때 불러드렸기 때문에 불러드릴 때 남성이 2, 3, 4, 6을 했기 때문에 여성은 왼발로 들어와서 편안하게 여기서 자리 비워줬겠다. 자리도 비워줬겠다. 네 남자가 리드를 안으로 들어오라고 리드를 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들어와서 붙이고 여성은 붙인 발만 나가면 됩니다. 여기서 여성 당황하지 마시고 여성들은 여기서 그냥 자리가 비워져 있어요. 이 앞에. 그리고 더군다나 남성이 리드를 합니다. 들어오라고 안으로 이렇게 돌려서 그러면은 그냥 돌고 붙인 발만 나가면 됩니다. 남성은 자 포지션 잡고 위치 선정 잡은 다음에 2, 3, 4 여성이 딱 들어왔으면 같이 모시고 뒤로 같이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참 중요한 건, 정말 중요한 거는 체인지발도 중요하지만 리드법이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리드발. 손이 살아있어야 되는데 참 이거는 팁만 한 가지뿐이 못 드려요. 지금은. 왜냐하면 영상으로는 팁을 감각이 설명뿐이 못하니까 감각을 줄 수가 없잖아요. 어떤 감각이다, 이 정도 감각이다, 이거는 못하고 동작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성을 불러드릴 때, 자, 이 손이 여기 있었습니다. 여성 손을. 자, 손만 보세요. 1단계 살짝 오라고 당깁니다. 여성이 출발을 했을 때 손을 돌려서 유턴을 시켜야 됩니다. 유턴. 여기까지. 이렇게 유턴을 시켜야 됩니다. 이거는 당겨서 바로 여기까지만 오면 안 됩니다. 당겨서 유턴을 시켜야 됩니다. 우리가 자동차 운전할 때 유턴하는 방식으로 차가 유턴하는 그 표시 그대로 손으로 유턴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여성이 여기서부터 2, 3 도는 것까지도 정확하게 돕니다. 정확하게. 손이 이렇게 여기 있기 때문에 당겨주고 이렇게 하니까 여기까지 정확하게 들어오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유턴 해주는 거 꼭 잊지 마시고, 남성이 손, 여성은 당황하지 마시고 그대로 회전 이쁘게 하시고 뒤로 들어오셔서 하면 됩니다. 또 그러면 불러드렸어. 불러드렸는데 내보내야 돼. 내보낼 때도 체인지발을 하셔야 됩니다. 남성이. 남성이 어떻게 체인지발을 해요? 여기서 2, 3, 4 불러드렸어. 여기서 불러드립니다. 2, 3, 4, 6 하고 다시 2, 3, 4, 6 이렇게 어떤 댄스든지 하시다가 발이 둘이 똑같으니까 또 내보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때 내보낼 때는 남성이 왼발로 내보내야 됩니다. 발이 똑같기 때문에 이때는 오른발이 아닙니다. 왼발에서 내보내야만이 여성이 왼발로 나갑니다. 오른발 아까 못 나간다 그랬죠?
여성은 여성을 위주로 춤을 추는 겁니다. 그래서 불러드릴 때는 오른발에서 체인지를 하고 했는데 내보낼 때는 왼발에서 해줘야 됩니다. 왼발. 다음에는 왼발 체인지예요. 그래서 자, 내보냅니다. 여기서 같이 합니다. 2, 3, 4 하다가 내보낼 때 2, 3, 4, 6. 다시 왼발이죠. 2, 3, 4, 6. 아까 오른발하고 똑같습니다. 두 번 걷고 찍고 찍고입니다. 걷고 걷고 찍고 찍고 왼발 떨어졌습니다. 그럼 여성은 왼발로 나가 돕니다. 2, 3, 4. 오른발 떨어졌으니까 당연히 오른발로 나가겠죠. 이때 남성은 보내면서 2, 3, 4, 6 해놓고 왼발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제가 여성을 오른쪽에다 불러드렸죠. 요번에 왼쪽에다 불러드린 것도 마찬가지로 남성이 저희가 5번 스텝에서 크로스발이 나왔죠. 크로스발. 이쪽으로 피하는 거야. 남성은 피할 때 이쪽은 쉽죠. 이쪽으로는 피하고 2, 3, 4, 6 했는데 크로스발로 여기서 어떻게 피해요? 크로스발은 2, 3이 빠져야 돼요. 뒤로. 2, 3. 그래야만 이 왼발이 갈 수가 있죠. 4, 6. 그죠? 잘 보시고 2, 3, 4, 6. 행위는 똑같습니다. 크로스발만 했을 뿐이지. 2, 3, 4, 6. 똑같습니다. left에서 한쪽, 왼쪽에서 한쪽이나 오른쪽에서 한쪽이나 오른발로 남자가 2, 3, 4, 6. 체인지 발 하는 건 똑같습니다. 체인지 발은. 이쪽으로 가서도 2, 3, 4, 6이고 2, 3, 4 이쪽으로 가서도 2, 3, 4 똑같다는 얘기죠. 당연히 양쪽 발이 똑같기 때문에 같이 스텝을 하시다가 똑같이 오른발 할 때 오른발, 왼발 할 때 스텝을 하시다가 내보낼 때는 왼발로 2, 3, 4, 6. 당연히 옆에 섰던 여성분은 왼발에서 같이 하시다가 왼발에서 내보내니까 부드럽게 남성 앞으로 가서 다시 뒤로 나가는 거. 그러면 남성은 두 번만 체인지 여기서 해주시고 들어올 때 체인지 발 한 번, 오른발로 처음에 들어올 때는 오른발로 체인지하죠. 나갈 때는 왼발로 체인지입니다. 6번 스텝은 그래서 체인지 발이 양쪽 발이 교차하는 체인지예요. 오른발로 한번 했다가 자 왼발로 한번 했다가 요거 연습 좀 안 되시는 분 연습 좀 하세요. 오른발 왜 빠지지 마시라냐, 왜 이렇게 가지 말라고 했는지 아세요? 자, 뒤로 가서 체인지 발을 하면은 뒤로 여기서 이만큼 나왔기 때문에 여성이 내가 자리를 비켜줬어. 앞에 있는 여성한테. 지금 거리 간격이 딱 좋아.
거리 간격이 좋은데 이렇게 해놓고 체인지 바란다고 뒤로 이만큼 빠져버리면 여성은 저기서 여기까지 들어오기가 굉장히 버거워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남성이 도망간 만큼. 그런데 남성이 그 자리에서 딱 버텨주면은 그냥 편안하게 요렇게 들어오면 됩니다. 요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오는데 남성이 체인지 바란다고 빠지고 나서 이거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경우가 지금 굉장히 많이 나타나요. 저희가 현장 나가서 보면은 남성이 여성을 굉장히 불편하게 하는구나. 참 이런 교육은 참 많이 만들어서 내보내야 되겠다 하고 제가 많이 마음을 먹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포인트 레슨을 지금 해드리고 있는 것이 뭐냐면은 여성을 불러들인다든가 내보낼 때는 남성이 움직이지 말고 해라. 발을 움직이지 말고 해라. 왼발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만큼 나가서 체인지를 하면 여성이 나간데 이렇게 딱 붙어버리잖아요. 내가 같이 나가버리니까. 내보낼 때, 불러들일 때도 여성이 편안하게 오길 수 있도록 2, 3, 4, 6 왔으면 같이 모시고 나가야 되는데 나가면 안 됩니다. 보낼 때도 마찬가지예요. 보낼 때도 여성이 지금 나가고 있는데 나도 나가서 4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럼 또 부딪히 이렇게 굉장히 가까워져 답답함을 느껴요. 그럼 호환성이 약간 어긋나는 거죠. 호환성이 되긴 돼도 어긋나는 거죠. 그래서 불러들일 때나 내보낼 때는 제자리에서 하다가 체인지 해주시라는 얘기예요. 제자리 체인지, 이렇게 나가서 체인지하는 거나 제자리에서 이렇게 해서 체인지하는 거나 똑같습니다. 물론 숙달이 되면 저같이 2, 3, 4 죽임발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숙달이 우선 요거로 숙달이 되셔야 돼요. 응? 이렇게 하시고 설명이 자세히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coughs> 부원장님 모시고 한번 제가 음악 틀어놓고 실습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뒤로. 이거는 이제 옆에서 보여드릴 필요가 없어요. 앞뒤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보여드리면 되겠습니다. 자, 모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쪽으로 쓰시고요. 제가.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 저게 오른쪽으로 불러드릴 때 어떻게 한다 그랬죠? 자, 크로스바, 체인지발, 왼발. 자, left 위치 선정하고 체인지. 여성을 내보낼 때 왼발에서 내보내면서 왼발 체인지. 자, 이쪽으로 불러드릴 때 크로스, 오른발 체인지. 여성을 내보낼 때 왼발 체인지. 이때 여성은 남성이 자리를 피해줬기 때문에 앞으로 부드럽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지금 보여드린 대로 남성이 하시면 되고, 여성은 비켜주는 대로, 불러드리는 대로 여성은 자기 것만 잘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조심할 거는 발폭을 여성이 돌 때 여기서 머뭇거리지 마시고, 제가 1번, 2번, 3번 나갈 때 설명을 그건 드렸습니다만은 발폭이 어느 발은 크고 어느 발이 조그맣게 하면 안 돼요. 일정하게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살짝 붙여주면 됩니다. 그냥 편안하게 나가세요. 그냥 한 번, 두 번, 세 번. 대신 몸으로 돌아줍니다. 자, 몸이 어떻게 돌까요? 한 번, 두 번, 세 번, 요렇게요. 자, 그리고 나서 붙임발 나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몸이 살짝 회전해주고 발은 전진을 하되 몸이 돌아줍니다. 몸이 돌아주면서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